이번 주차 수업을 마치면 여러분들은 경제 발전과 민주주의의 관계에 대한 여러 이론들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론들의 공통점이 맨파워의 질적 성장 문제와 관련되어 있음을 설명할 수 있게 됩니다. 민주주의와 경제발전의 상관관계. 오늘 수업에서는 먼저 개발 독재론과 양적 성장론의 비판 의견을 살펴보고 본학습에서는 산업혁명과 시민혁명의 고전적 이중혁명론을 살펴봅니다. 삼 차시에서는 일 인당 소득과 민주주의의 지속가능성에 관해 이야기합니다. 사 차시는 인간개발지수와 질적성장론을, 오 차시는 전문가 독재의 비효율성과 한국이라는 주제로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끝으로 자유로운 맨파워 형성에 관해 정리하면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개발 독재론과 양적성장론 비판.
자, 이번 이제 오 차 시에는 어, 개발 독재론, 뭐 양적인 경제성장론, 민주주의 이런 개념의 적용 사례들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양적 성장론은 식민지를 경험한 국가에 일방적으로 적용될 수 없다는 사실을 설명하게 됩니다. 개발 독재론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러나 이 내용도 실상은 서구적인 근대의 그 외부 시선에 따른 오리엔탈리즘 편견의 산물이라는 점을 설명하게 됩니다. 요 삽화는 이게 채만식의 그 치숙, 이 치라고 하는 거는 이제 부, 뭐 부끄러울, 뭐 어리석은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어리석은 삼촌, 뭐 미치광이 삼촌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뭐 주인공이 어린 조카가 있어요. 주인공에. 그러니까 나폴레옹을 동경하고 훌륭한 상인이 돼서 돈을 벌겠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조카의 고용주인 일본 상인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어리석은 삼촌은 민족운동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자기만 노력하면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조카. 조카 입장에서는 먹고 사는 문제를 전혀 생각하지 않고 집을 떠나서 민족운동에 나선 삼촌을 뭐 이해하지 못합니다. 반면에 삼촌은 조카가 환갑 때까지 수십간 매년 십만 엔을 모으겠다고 하지만 그 계획이나 기회를 아무리 억지로 해도 결과가 그렇게 뜻, 뜻대로 안 될 거라면서 어, 그런 상황을 이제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식민지 지배하에 조선에서 이 시장형 인간이 참 되기가 쉽지 않았음을 암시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 주차에는 경제성장과 민주주의에 대한 여러 이론들을 통해, 제 얘기를 먼저 드러내기 전에 그 여러 이론들을 통해서 흔히 근대화론의 아주 전형으로, 전형적인 사례로 설명되어지는 그런 한국의 근현대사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먼저 우리 한국 근현대사학계에서 이제 논쟁에서 인력개발론 또는 뭐 맨파워 성장론이 어떻게 진행되었는가를 미리 좀 학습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이 근대화 개념이라고 하는 거는 천구백오십, 육십 년대에는 과거 이제 중세적 경제에서 자본주의 경제 체제로 이행하는 그런 어떤 개념이었던에 초점을 둔 거라면은, 그 이후에는 근자에는 구십 년대, 이천 년대 들어서는 경제개발, 공업화에 초점을 둔 근대적 전환으로 이렇게 초점이 넘겨져 갔다는 것을, 변화했다는 것을 미리 학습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개발 독재론 개념은 결국 한영 개념이 어떻게 제기가 되었는지 한국 근현대사를 세계사와 연동시켜서 한번 어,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해주시면 어, 도움이 될 거라고 보입니다.
본 학습에 앞서 다음 문장을 보시고 네모에 들어갈 단어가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경제학에서 네모란 양적성장론 등과 같이 자본 개념을 물적 자본에 한정하거나 모든 노동력을 동질로 전제하여 소득 격차를 설명하지 못하기 때문에 천구백육십 년대에 도입된 개념이다. 보통 국민의 평균 교육연수, 각급 학교 등록률, 교육재정을 지표로 한다. 식민지 조선에서의 네모는 네모에 속하지만 방법과 적용 방식의 차이가 있다. 대상이 식민종속국이어서 계급별, 직급별 인원수를 파악하는 수준이다. 네모 안에 들어갈 말은 인적자본론과 인력개발론입니다. 그럼 이번 차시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본 강좌는 경제발전과 이제 민주주의 관계를 다, 다룹니다. 그러면서 어, 식민지 경제 성격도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질 생각입니다. 우리가 이제 익숙한 근대화론에서는 어떤 방식으로 한국 근현대사를 이해하는지 에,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차 시에서는 산업, 이른바 이제 산업혁명과 시민혁명의 그 이중혁명론, 아주 고전적이죠. 홉스봄이나 베링턴 무어가 얘기하는. 에, 근데 이제 앞에 이 주차에서 이제 잠깐 설명했었는데, 어, 이거는 서구 근대에 한정된 이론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서구 근대상을 무비판적으로 가져와 가지고 한국의 근대사 또는 한국의 경제에 복사하듯이 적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또는 뭐 영국 프랑스형 제일형 근대화, 그것도 아니고 프러시아 일본식 제이형 근대화와 유사하다고 이제 또 인식하기도 해요. 그러면서 이제 양적 성장론과 개발 독재론, 나아가서 이제 식민지 지배 옹호론에 빠진다는 어, 우려를 이제 어, 제가 지적할 생각입니다. 어, 삼 차 시에서는 이제 국가 단위 통계죠. 어, 지디피 이런 개념을 한국 근현대사에 이제 바로 대입할 경우 생기는 문제를 어, 설명할 생각입니다. 이제 사 차 시에서는 이제 유엔과 아마르티아, 아마티아 센 이 개발한 인간개발지수와 이제 질적인 성장론을 한번 다루면서 이게 식민지 경제 또는 해방 후 한국 현대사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지 여부를 이제 논의를 할 생각입니다. 오 차 시에서는 어, 제임스 스콧과 윌리엄 이스털, 윌리엄 이스털리가 주장하는 뭐 뭐라 그러죠? 국가처럼 보기에 한계점, 어, 또는 이제 전문가 독재의 그 비효율성, 이거를 논의할 생각입니다. 네, 이제 공교롭게도 이제 이런 내용들은 어, 공통적으로 자유로운 맨파워 형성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양적 성장론이나 개발 독재론을 넘어 질적 성장론으로 사회를 이해하는 어, 그런 문제의식을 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